안녕하세요. 다육할매입니다. 오늘 손 흔들어 볼까요? 오늘은요, 흙장난을 하다가요, 얘가 모자랐어요. 펄라이트가. 예, 폴라이트인지 얘가 모자라 가지고요. 얘도 모자라고 또 많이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조금 굵은 거를 샀답니다. 요게 굵은 거예요. 장근은 아주 잘더라고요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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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
어디 있어?
요렇게 자라가지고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굵은 거를 가져가세요. 그래서 또 이렇게 좀 굵은 거를 가져왔답니다. 조금 입자가 굵죠?
오.
그래서 이거를 5리터에 50리터가 12,000원이에요.
50.
요 조그만데 좀 쓸 만큼 사면은 2,000원, 뭐 3,000원. 그래봐야 쬐끔이잖아요. 그래서 50리터에 12,000원 주고 사고요. 그럼 아주 이거는 그냥 잊어버리고 쓰겠죠? 그리고 또 마사토가 없어가지고 세척 마사토, 김에서 올라온 세척 마사를 20kg에 9,000원 줬어요. 여기는 한 봉지에 2,000원이잖아요. 이 봉투만한가? 이 봉투죠?
응.
이게 여기 하나에 2,000원이에요. 그러면 20kg면은 해보니까는 한 조금 몇천 원 싸요. 싼데 싼 거를 떠나서 이거 뭐 몇 개 사다가 하니 뭐 하나 사가지고 또 모자라면 또 사고 뭐 그러니 어차피 쓸 거니까는 오늘 크게 또 일을 저질렀답니다. 이거 12,000원, 이거 9,000원. 그렇게 해서 오늘은요, 사가지고 와서 또 흙장난을 좀 했습니다. 그래서요, 이것도 이렇게 싸게 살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는 겁니다. 보세요. 얼마나 싸요? 얘도 싸고, 얘는 그냥 무진장 싼 거고, 얘도 싼 거고. 네, 이거 보여드리려고 그랬습니다. <laughs> 즐거운 저녁 시간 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저는 계속 흙장난을 하겠습니다. 내일 또 봬요.